우리 한성만님 어서 들어오세요. 비갱신만 남았는데 기본과 특약이 줄었는데 착한 실비로 전환해야 되나요? 라고 했어요. 비갱신만 지금 남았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야? 갱신형이 있었는데 갱신형을 날렸다라는 얘기거든? 갱신과 비갱신이 같이 있으면서 보장이 좀 더 좋았었는데 갱신을 날리다 보니까 비갱신형 남아있어. 근데 비갱신형은 약간 보장이 좀 작어. 이럴 경우에는 어떡합니까? 라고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거란 말이야. 그쵸? 그럴 경우에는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하고 비갱신형으로 해서 진단비하고 수술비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하면 되는 거다. 한성만님 알겠죠? 그리고 이 방송 보시는 분들, 나는 초특급한테 가입을 해야 되겠어. 저 사람 아니면은 눈탱이만 쳐맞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카톡으로 초특급의 보험알기 채널 추가한 다음에 증권을 찍어서 보내주시란 말이야. 증권 찍어서 보내주실 때 인적사항 가리고 보내면 바로 차단이에요. 알겠죠? 내가 그 사람이 스무 살인지 서른 살인지 마흔 살인지 쉰 살인지 예순 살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? 그쵸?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거 싹 가려놓고 보내면은 내가 돌았습니까? 그런 거 내가 상담해주고 있게? 그런 거 상담 안 해요. 그 사람은 바로 차단이야. 알겠죠? 근데 초특급 이거 인적사항 보내면 어떻게 뭐 나중에 또 뭐 악용되는 거 아닙니까? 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. 하루에 증권만 수천 장 들어와요. 수천 장. 알겠죠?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아예 집어쳐라. 그거 갖다 내가 쓸 이유도 없어. 알겠죠? 그거 갖다 내가 어디다 써? 잘못 썼다가는 바로 쇠고랑 차는 건데, 그쵸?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소리 같은 건 하지 말고 인적사항 가리지 말고 증권을 다 찍어서 보내주시되 아는 지인 설계사가 있다. 그런 사람들은 상담 안 합니다. 알겠죠? 왜? 상담 백날 해줘봤자 소용없어요. 그 병신 같은 또 지인 설계사한테 또 쫓아가거든. 그만 또 수백만 원 또 날리고 자빠져 있는 거야. 그런 어리석은 계약자도 엄청 많습니다. 알겠죠? 말도 더럽게 안 들어요. 그리고 나중에 가서 몇 개월 있다 또 후회해. 초특급님 이거 다시 한번 봐주세요. 그런 사람들은 차단이에요. 알겠죠? 보험료는 본인들이 내잖아. 아무리 지인도 좋지만 본인들이 내고 있으면서 왜 자꾸만 이상한 보험에 계속 가입하냐고. 알겠죠? 그렇습니다.